예, 안녕하세요. 키망입니다. 지금부터 카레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준비해 주실 거는 여기 이제 감자, 당근, 양파, 그리고 햄. 저는 이제 고기를 넣어도 되고 햄을 넣어도 괜찮죠. 저는 햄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뚜기 백세 카레, 굉장히 나이가 많으시네요. 백세 카레하고, 그다음에 이제 감자랑 야채들 우선 채소들 우선 좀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당근, 이제 감자 같은 경우 이렇게 물렁물렁. 뭐야 이거? 썩었어. 네. 다른 감자 건져왔습니다. 여기 뭐 싹이 나네요. 싹 잠시 구경하실게요. 자, 싹 잠시 구경했고요. 자, 이제 감자부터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싹난 부분 제거하고, 이제 감자칼로, 자, 당근도 이렇게 꼬다리 부분은 잘라주시고요. 잘라주시고, 자, 당근도 이렇게 쭉쭉 이렇게 쭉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주 능숙하죠? 자, 제가 군대에서 엄청 했습니다. 군대에서 엄청 했어요. 자, 그래서 자른 거 좀 씻어보고요. 언제나 찾아오는 그의 이별이. 자, 그리고 이제 모양을 내서 잘라줘야 되는데요. 이제 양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이런 모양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먹을 때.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감자와 당근은 깍둑 썰기를 해야죠. 그래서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자, 크기는 약 한 1.2cm 정도 될 것 같네요. 2cm. 자, 그래서 이렇게 깍둑 썰기로, 자, 도망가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쫓아가는 사람이 말이 많느냐. 참 옛날 노래들이 좋은 노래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당근, 감자 이렇게 담아주시고, 자, 이게 햄, 스팸이죠. 스팸. 스팸이 참 햄 중에서도 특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스팸이 맛있죠. 자, 그래서 스팸 이렇게 해서, 자, 이게 스팸을 손으로 만지게 되면 굉장히 그 기름이 잘 손에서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뚜껑을 이용해서 상당히 영리하죠?
이게 쩍쩍 달라붙는데, 자, 이제 영리하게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 이렇게 자르고, 또 이제 이거를 잘게 좀 썰어줘야 되는데요. 스팸은 맛이 강하기 때문에 좀 짜잘하게 썰어줘도 충분히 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요리조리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요리조리 돌려가면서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밀어서 이렇게 또 잘라주시고요. 세 개로 나눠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쓰러지지 않게, 쓰러지면 또 귀찮은 일이 생기니까, 자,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해서, 오, 성공. 그 다음에 또 3등분해서 3등분 잘해서요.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하게 됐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편리하게 성공했고요. 카레할 냄비 하나 준비해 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자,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 팬에 이렇게 기름을 달궈서 기름을 할 때 이제 기름을 달궈지기 전에 먼저 넣지 말라고 하네요. 이제 누가 그랬냐면 그 마스터 셰프 코리아의 심사위원 중에 한 명인 그 김훈희 셰프라는 분이 그러셨는데, 예, 그분 아주 사람 좋으시더라고요. 예, 굉장히 따뜻하고 인자하고, 예, 저도 그래서 그분처럼 이게 요리로 사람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 <laughs> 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달궈지면, 예, 충분히 달궈지면 이렇게 기름을 좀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어이구, 충분히 달궈지면 이제 여기다 감자와 당근부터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와우! 이렇게 볶아주는 이유는 이 겉표면을, 여기 양파도 넣고요. 자, 이게 마지막으로 스팸까지 이렇게 넣어보고요. 여기에 후추를 좀 살살 뿌려서요. 예, 재료들의 풍미를 좀 더해주겠습니다. 팍팍. 자, 눌러붙지 않도록. 자, 이렇게 먼저 볶아주는 이유는 이제 재료의 겉표면을 익혀서 나중에 카레를 만들었을 때 이 재료들이 뭉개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볶아주셨으면 여기다가 이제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물을 700cc 정도 이렇게 물을 부어주시고요. 자, 불을 좀 올려서 그래서 한번 끓여볼게요. 카레가 끓는 걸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니까 이렇게 감인데요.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감나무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맘때쯤 되면은 감 따기 무슨 대회? 뭐 이런 축제 같은 걸 해가지고 이렇게 감을 나눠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이게 물렁거려서 약간 홍시 같은 스타일이 돼 있는데 좀 먹어볼게요. 자, 일단 이제 굉장히 더러울 걸로 예상이 돼서 좀 깨끗이 씻어 보겠습니다. 이거 나무를 주고 이렇게 깨끗이 씻어. 꼭다리도 이렇게 따서, 자, 홍시 먹는 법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칼로 우선 반을 가릅니다. 자, 손 조심하시고 이렇게 칼로 가르고, 야, 오, 뷰티풀. 이게 하트죠, 하트. 내 마음이야. 홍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수저로 퍼먹는 게 제맛입니다. 끝에부터 이렇게 공략을 해서 이렇게 퍼서, 자, 잘 퍼지죠? 이렇게 퍼서, 자, 한번, 자, 어우, 홍시 맛있겠다. 굉장히 다네요. 와, 마트 같은 데서 파는 거 먹어본 것보다 훨씬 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막 길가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 다니는 데 있어서 왠지 막 매운 냄새가, 매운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 것 같은데, 뭐 먹으라고 준 거니까 먹고 인체에 유해하면 안 좋겠죠? 그래서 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제 한식대첩을 보는데 홍시로 이렇게 김치를 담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홍시로 김치를 담가볼까 하다가, 네, 괜한 짓거리 하지 말자 그래서 안 했어요. 잘했죠? 자, 이렇게 해서 끓고 있는데요. 여기서 재료들을 다 익혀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료들을 끓여서 다 익혀주라고 하니까, 자, 계속 한번 끓여서 익혀볼게요. 감자가 잘 안 익죠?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설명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고기, 양파, 감자, 당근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식용유에 잘 볶은 다음 물을 붓고 재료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입니다. 자, 지금 이 단계에 있는 거죠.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이는 중이고요. 다음 불을 약하게 한 후 카레를 조금씩 넣어 충분히 풀면서 끓인 다음 밥 위에 얹어내면 완성! 알겠습니다. 잘 익고 있나 한번 보고요. 자, 아직 감자 익으려면, 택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분 정도 이렇게 끓이니까 이제 감자가 이게 좀 잘게 잘 부서지네요. 이게 눌러보니까 잘게 부서져서 이렇게 눌러보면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익었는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부서지면 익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카레 이렇게 뜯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 약불로 줄이라 그랬죠, 아까? 까먹을 뻔했네요. 까먹지 말고 약불로 잘 줄여서 이렇게 살살 넣으면서 이제 풀어주라 그랬죠? 이렇게 살살 넣어주면서 이렇게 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넣으면서 꺼졌나? 자, 이렇게 해서 솔솔 넣으면서 카레로 변신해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하. 이게 가끔 가다가 이제 요리하실 때 이제 카레를 물을 엄청 한강처럼 그냥 물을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맛이 좀 떨어집니다. 좀 진한 맛이 떨어지고 좀 묽게 되는데요. 이제 조금 카레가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드셔도 좀 과감하게 이렇게 좀 이제 물을 적게 해서 한번 진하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진한 카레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그래서 이제 카레가 이제 뭉치지 않게 이렇게 카레가 뭉치지 않도록 이렇게 설설설 잘 계속 저어주면서 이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 음식의 정성이 이런 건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쫙 이렇게 마치 무슨 이렇게 무슨 두부 공장에서 이렇게 두부 만들듯이, 아, 공장이 아니라 개인 종갓집에서 이렇게 두부 만들듯이 이렇게 이 장인의 숨결을 느낄 수 있듯이, 자, 이렇게 좀 뭉쳐있는 애들은 이렇게 좀 이렇게 눌러서 풀어주기도 하고요. 자, 어휴, 너무 많이 뭉쳤네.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 아하, 냄새 좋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보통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급식을 먹었는데, 중학교 때는 도시락 세대였고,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급식을 먹었는데, 이제 급식에 카레 나오면 굉장히 싫죠. 예. 그래서 막 카레 나오면 먹기 싫어하고, 특히 군대, 저는 이제 군대에서 와, 카레 진짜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제 군대 카레가 어떤 스타일이냐면 그 통조림 카레입니다. 통조림. 그래서 통조림에 카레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럼 그거를 그냥 데펴가지고 데펴서 주는 겁니다. 시스템이. 그러니까 이게 맛이 있을 수가 없죠. 이제 맛이 없으니까 막 카레 나오면 막 PX 가서 그냥 먹고 그랬는데, 물론 이제 짬이 됐을 때 얘기지만, 자, 이게 굉장히 많이 뭉치네요. 이렇게 해서 타지 않게 눌러붙지 않도록 계속 저어주는데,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뭉쳐있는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 풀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물이 너무 적어서 그런가? 자, 한번 간을 볼게요. 아이고, 간은 뭐 적정한데 이제 좀 쫄아들 것 같으니까 불을 좀 끄고요. 여기 이제 이 뭉쳐있는 놈들 좀 찾아서 수색을 해야겠습니다. 왜 이렇게 뭉치지? 배고프다. 멍글멍글 카레가 됐고요. 자, 카레는 하실 때 너무 한 번에 많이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 봉지만 딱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다 남아가지고 그 처리하는 것도 또 그럼 냉장고 들어가야 되고, 그 냉장고 들어가면은 그 사람들 먹고 싶어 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이제 어머니들, 특히 주부 어머니들, 어린 아이들의 그런 마음도 생각하셔서 이제 카레 한번 해가지고 이제 한 일주일 먹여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조금씩 하셔서 이제 먹고 다음에 또 카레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또 하는 게 나아요. 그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레가 이렇게 몽글몽글해서 이제 다 대충 이제 뭉친 것도 다 풀어줬고요. 굉장히 근데 이게 아까 제가 하던 얘기 계속하면 제가 카레를 굉장히 싫어했는데, 이제 전역하고 거의 몇 년 동안 카레를 입에도 안 댄 것 같아요. 전혀. 아, 맞다. 근데 이제 또 대학교에 학교 식당에 또 카레 나오면, 그것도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카레 돈가스 같은 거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되게 싫어했는데 어느 순간 딱 이제 집에서 카레를 딱 어머니가 해주셔서 딱 먹었는데, 와, 카레가 무지 맛있는 거예요. 와, 그래서 사람의 식성이 이렇게 변하기도 하는구나. 교훈 얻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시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밥 이렇게 가져왔고요. 데코레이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식에서. 그래서 이제 밥을 이렇게, 저기 보시면 밥을 이렇게 한쪽에 담고 왼쪽 전에 치우치게 담고, 이제 포인트는 밥에 반만, 아이고, 밥에 반만 이렇게 반 정도만 침투해 주는 겁니다. 밥에 반 정도만, 밥에 반 정도만 해서 이렇게 카레를 데코레이션을 잘해서, 이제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카레 들어간 당근은 그래도 먹을만 하더라고요. 이렇게 카레를 먹을 만큼 이제 적당히. 저희 어머니는 카레에는 꼭 소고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시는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카레에 소고기를 넣기는 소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는 좀 별로 넣는 걸 선호하지 않고요. 이 카레 맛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소고기 맛이 많이 묻히죠. 소한테 좀 못할 짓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데코해 주시는 게 좋죠. 여기가 이제 옥의 티인데, 이제 제가 이제, 옥의 티니까 옥의 티를 삭제하죠. 그냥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왕, 자, 그냥 혼자 먹으면 먹었을 텐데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카레 한번 카레 완성해 봤습니다. 카레 완성했고요. 자, 한번 지금부터 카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 먹을 때는 이제 또 이렇게 김치가 필수죠. 오늘 점심 때 칼국수 하면서 만들었던 김치인데, 이게 겉절이 김치입니다. 근데 굉장히 맛있거든요. 양념을 아주 진득하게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드시는데 이제 주의하실 게 있어요. 이제 제가 예전에 인도인가 어디 말레이시아인지 인도네시아인지 이렇게 어렸을 때 거기 살다가 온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카레가 나와서 카레를 먹는데, 이제 저는 예전에는 먹을 때는 이렇게 다 비벼 먹었거든요, 한 번에. 근데 그게 굉장히 <laughs> 미개한 행동이라고 하네요. 인도의 카레, 원래 이제 원조 카레 먹는 데서는. 그래서 이제 고풍스럽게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레의 그 강황, 그 특유의 향이, 예전에 싫었는데 참 요새는 좋아요. 감자가 아주 그냥 부드럽네요. 아주 부드러운데도 아까 한번 볶아줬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잘 살아있는 겁니다. 만약에 볶지 않고 그냥 있었으면 이게 다 짓눌러져 가지고 이게 감자인지 아니면 감자 으깨서 만든 감자 샐러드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게 되죠. 내가 카레를 좋아하는 날이 올 줄이야. 저희 김치 양념이 굉장히 진득하죠. 아주 맛있게 잘 됐는데요. 이거 또 제가 만든 거 꼭 레시피 참고하셔서 만들어 보세요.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진짜 이제 공개하지 말까라는 생각이 할 정도로 진짜 칼국수집 김치 진하고 땡기는, 그렇다고 막 짠 건 아닌데 맛있어서 계속 땡기는 그런 김치인데요. 역시 카레에는 김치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김치 없이 어떻게 카레를 먹는지 모르겠네요. 좋아, 좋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또 인도를 한 2년 갔다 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오면서 인도 정통 카레를 이렇게 선물을 해줘서 한번 만들어 먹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향이 진짜 좀 더 다르고 진짜 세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원룸 자취방에서 그거를 만들어 먹다가 와, 냄새가 한 이틀은 안 빠졌던 것 같아요. 그 향이 너무 세서. 와. 근데 또 먹다 보니까 그게 또 맛이 중독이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한국 스타일의 카레와는 좀 다른 그런 맛이에요. 거기는 근데 건더기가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물이에요, 물. 그냥 물인데 거기다 이제 제가 닭다리살 사가지고 이제 닭다리 커리 뭐 이렇게 한 거예요. 닭커리. 닭다리가 진짜 통째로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해서 먹은 거였는데 참 추억이 새삼 떠오르네요. 그 자취방에서 진짜 고생했거든요. 돈이 없어가지고 엄청 싼 자취방 구했는데, 요새 기사 보면 아시겠지만 대학가 근처에 원룸 이런 거 가격이 무지 비싸죠. 그래서 고급스러운 이제 자취방을 구할 수는 없었고 그냥 저렴한 데로 했더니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비라도 한번 내리면 그 찝찝함이, 와, 모기도 엄청 많고, 스팸 맛이 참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햄이 들어간, 솔직히 고기보다는 햄 들어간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게 카레답다, 저는 이렇게 카레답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만든 카레를 어머니가 보시면 또 한 소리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맛을 본다. 근데 이렇게 카레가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쉬운 음식이에요. 예, 어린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 음식이고, 햄과 당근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한번 가보고요. 이게 또 햄하고 감자를 먹었을 때, 햄하고 당근을 먹었을 때, 햄이랑 양파, 당근과 감자 이렇게 먹었을 때 각각의 그 맛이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맛으로 즐기는 것도 굉장히 재미죠. 이 느낌은 우선 햄 맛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햄이 빡 치고 나와요. 처음에 빡 햄이 팍 치고 나오는데 옆에서 막 당근이 막 꼬물꼬물 나오려고 막 이렇게 하는데 햄이 가만있어! 들어! 당근이 또 꼬물꼬물 나오려고 하면 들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 재미가 있네요. 카레가 조금 부족해서 예전에 왜 이렇게 카레를 미워했었는지, 그게 이제 제 탓이 아니라 카레 탓일 수 있어요. 왜냐면 카레가 맛이 없었으니까. 참 그 당시에는 카레를 왜 이렇게 맛이 없게 했는지, 아마 학생분들 그리고 군 장병 여러분들 다 공감하실 겁니다. 다 싫어했거든요, 카레. 이렇게 해서 카레 만들기 한번 해봤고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이 좋네요.